그럼 이것이 부패되면서 병균을 전파시킨단 말이야.
음,
다른 식물 갖다 놓은 게 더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고추대를 가지고 고추밭에 거름을 하면 좋겠죠. 싹 갈아가지고. 좋겠어, 안 좋겠어요?
안 좋겠네.
그럼 이거는 좋겠어요, 이거는?
이것도 안 좋네.
고추대를 싹 갈아서 고추밭에 거름한다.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같은 영양체가 있으니까 고추 영양분 고추가 먹으면 되잖아요.
자기가 자기를 먹는 거니까 식인종처럼.
그렇지. 그래서 그것이 어떻게 보면 영양 흡수가 같은 거기 때문에 영양 고추대가 고추 영양은 많겠죠. 그러나 병균이 여기가 득실득실해. 고추대에 탄저병이고 뭐고 역병이고 다 들어있잖아요. 그걸 갖다 거름으로 하면 다 병 들어버리죠. 그래서 그걸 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기농 한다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데 조금 그 이제 잘 새겨서 해야 되고. 자, 이런 경우 이거 아까 흙 메워주라면 조금 하다 말아. 이거 한 것도 있고 안 한 것도 있고 그렇네요. 그죠?
예.
이렇게 흙을 메워줘라 이거죠. 지금 이거는 이거는 뭐 어느 정도 조금 이해를 하겠어요. 이거 잘했습니까, 이거?
아, 너무 꽉, 너무 꽉 끼는 것.
예? 예? 마음에 안 들죠?
예, 숨이 막힐 것 같습니다.
예, 마음에 안 들죠? 숨이 막히죠? 그 줄을 쳤을 때도 마찬가지. 줄을 쳤을 때도 여기 보면 지주를 세웁니다. 오늘 지주 세우고 묶어주기 해야 돼요. 우선 여기 딱 보세요. 여기 첫 화방이 있는 정도, 그러니까 한 이십 센티미터 되죠. 여기다가 엄지손가락 하나 정도 여기 여유를 주세요. 여유를 주고 고리를 만들어서 고리를, 고리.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꽉 묶거나, 여기다 꽉 묶어, 이렇게 꽉 묶어, 이렇게. 그러거나 아까 줄을 이었잖아요. 이거 여기다 치고 줄에다 꽉 묶어요. 이거는 칼라타이기 때문에 이거 작업하기가 매우 좋아요. 그런데 이렇게 조그만 텃밭 할 때는 이걸로 가능해요. 그런데 여러분이 농사를 천평 만평 짓는데 이걸로 한다 그러면 일은 쉬운데 다음에 철거하려면 엄청 힘들어요. 철거하는데 이거 하나씩 하나 풀어야 돼. 그런데 갔다가 어디 퇴적을 하더라도 이건 썩질 않아. 그렇게 매우 힘들어요. 차라리 이것이 더 낫더라 이거예요. 이게. 자, 이런 경우도 이제 이거를 하려면 여기가 이분이 여기 쪼여놓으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것은 토마토는 엄청 커요. 우리 엄지손가락 두 개 이상 커. 그러니까 이건 안 되고, 만약에 끈으로 여기, 여기 끈이 연결돼 있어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 지주가 없는 거예요. 없어요. 이렇게 지주로 연결, 이게 다 실습하려고 내가 여기 와서 저번 자료를 준비를 했어요. 자, 요걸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해 놓으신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 쭉 줄 이었어요. 지금, 지금 여기는 전부 꼭대기에다 심어놔 가지고 한 줄밖에 안 심으면 대부분 두 줄 심으면 여기 하나 심었고 뭐 여기가 심어져 있겠죠. 그럼 요렇게 해서 가운데만 해놓으면 가운데 비워놓고 양쪽으로 있으면 돼요, 이게. 자, 그런데 이걸 경우에 방금 요와 같은 방법으로 한다 이거죠. 그러면 요 고, 여기 지주가 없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여기다 요 손, 요, 요 아까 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로 열을 두라 했죠. 토마토 다음에 크면 엄청 커요. 그래서 이게 이걸 좀, 어, 이게 움직이지 말도록 여기다 좀 고리를 만들어요. 이거 안 움직여요, 이것도. 자, 그렇게 해서 여기다가 꽉 조-, 조입니다. 이렇게 끈을 끈을 해서 그래서 딱 묶거나, 그리고 꽉 묶으면 이거 좌우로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이게. 그러면 요거 다음에 클 때까지 이렇게 된 거예요. 한 이십 센티미터, 요 일화방 요, 요 밑에다가 그래 놓고 지주를 이런 식으로 딱 유인을 합니다.